안녕하세요. 대학 4H 프로젝트 경진대회에 참가하게 된 농수산대학교 4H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농수산대학교 프로젝트 비플레이스 꿀벌의 비상 4 Honeybee를 소개하겠습니다. 추진 동기 및 목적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시작은 약 1년 전인 2024년 우연히 접한 기후변화로 인한 꿀벌 실종이라는 뉴스 기사였습니다. 막연한 환경 문제를 여겼으나 미래 농업인으로서 농업의 근간을 흔드는 심각한 위기임을 깨달았습니다. 이 관심은 단순한 생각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곧바로 2024년 8월 서울광장에서 열린 벌꿀 소비 촉진 대회의 행사에 직접 참여했습니다. 양봉 농가의 어려움을 직접 들으며 꿀벌 생태 보존을 반드시 해결할 과제로 확신했습니다. 저희 이 생각을 모든 4H 회원들과 나누었고 비플레이스 프로젝트는 그렇게 저희 모두의 과제가 되었습니다. 저희 목표는 꿀벌 문제를 새롭게 인식하고 모두가 생태 보존의 중요성을 행동으로 느끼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꿀벌 실종 주제를 딱딱한 강연으로 다루면 학생들의 자발적 참여를 이끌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트렌드이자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찾아오는 참여형 팝업 부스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이 팝업 부스를 통해 교내 구성원의 인식을 제고하고 지역사회와의 상생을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저희는 네 가지 핵심 목표를 세웠습니다. 첫째, 지식입니다. 퀴즈, 전문자료, 전시로 꿀벌 실종 위기, 기후변화, 농약 등과 심각성을 명확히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둘째, 감성입니다. 호박벌 만지기 체험으로 벌을 무서워하는 학생들의 심리적 장벽을 허물고 친밀감을 형성하고자 했습니다. 셋째, 행동입니다. 꿀과 양봉 제품을 직접 경험하게 하여 소비가 곧 꿀벌을 지키는 실천임을 촉구하고자 했습니다. 넷째, 공유입니다. 꿀벌 문제 해결을 위해 여러 기관과 협력해 지역사회 공동 과제임을 알렸습니다.
두 번째, 추진 내용입니다. 비플레이스 프로젝트는 1년간의 준비 끝에 실행된 진정성 있는 활동으로 철저한 사전 기획과 빌드업 과정을 거쳤습니다. 2024년 양봉인의 날에서 영감을 받아 2025년 2월부터 양봉농협 담당자님과 직접 소통을 시작했습니다. 온라인 미팅을 통해 저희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설명하고 동시에 산업현장의 필요를 파악하며 협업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그 결과 양봉농협으로부터 양봉산물 200여 가지의 풍부한 후원을 확보하고 제품 홍보를 함께 진행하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2단계는 전문가 교육입니다. 인식 개선을 위해 3월 개강 후 4H 회원들과 국립농업과학원 양봉생태과를 직접 방문했습니다. 이 과정은 저희 4H 회원 모두가 프로젝트의 중요성을 깊이 공유하고 전문 지식을 갖추는 성장의 시간이었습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는 꿀벌 실종 사태 관련 내용 교육 및 경험입니다. 3단계는 사전 인식 개선입니다. 저희는 본행사에 앞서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사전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총 2차례에 걸쳐 카드뉴스를 제작 배포했습니다. 저희는 협업기관인 국립농업과학원으로부터 호박벌 만들기 체험 키트와 전문 연구 포스터 등 핵심 교육 자료를 지원받았습니다. 교내에 비플레이스 현수막을 설치해 온오프라인 홍보를 병행하며 1년간의 체계적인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음은 이제 직접 디자인한 홍보물 모음입니다. 꿀벌의 가치와 위기를 알리기 위한 저희의 공간, 이 모든 1년간의 준비를 담아 비플레이스 프로젝트를 마침내 시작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런 꿀벌 알기입니다. 참가자들은 낱말 퀴즈를 통해 꿀벌의 중요성과 실종 원인을 자연스럽게 배웠습니다.
두 번째는 taste입니다. 참여자 전원에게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생꿀을 토핑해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이때 사용한 생꿀은 지역 양봉농가 서한벌꿀의 제품을 직접 구매해 지역 상생의 의미를 담았습니다. 또한 퀴즈 정답자에게는 캡슐 뽑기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양봉농협에서 후원한 200여 개의 꿀 관련 상품으로 구성해 꿀곰 인형부터 화장품, 프로폴리스까지 다양한 선물로 참여의 재미를 높였습니다. 세 번째 프로그램은 터치 꿀벌과 친해지기입니다. 벌은 무섭다는 편견을 깨기 위해 국립농업과학원의 협조로 침이 없는 수컷 호박벌을 공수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쉐어는 지역사회와 나누는 관계입니다. 저희는 단순한 후원이나 구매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행사장에 양봉농협 홍보물과 지역 양봉농가 서한벌꿀 판매부스를 함께 운영해 학생들이 로컬 제품을 직접 보고 구매하도록 연결했습니다. 단순한 시혜가 아닌 학생들의 소비를 통한 지역사회의 기여로 양방향 상생 모델을 완성하고자 했습니다. 행사 모습입니다. 세 번째 추진 결과 및 성과입니다. 성과는 대학생이 꿀벌 실종 문제를 발굴하고 비플레이스를 통해 변화를 촉구한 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정에서 민주시민 역량을 개발하여 체인지 메이커스의 경진대회 목적을 실현했습니다. 이제 구체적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량적 성과를 말씀드리면 1일차 회원 100명, 2일차 비회원 100명, 저희는 당초 목표했던 총 200명의 참여를 100% 달성했습니다. 정량적 성과보다 저희는 정성적 성과에 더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체인지 메이커스로서 실질적 변화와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즉 학교와 지역사회의 인식 변화를 촉진했습니다. 200여 학우들은 퀴즈와 호박벌 만지기 체험으로 꿀벌이 사라지면 인류의 식탁도 사라진다는 핵심 메시지를 전달받았습니다. 둘째, 지역사회와의 네트워크를 생성했습니다. 한국농수산대학교 4H는 이번 협업으로 국립농업과학원과 양봉농협 등과 공식 협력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후원만 받은 것이 아니라 지역 농가 꿀과 전주 떡집 가래떡을 소비 홍보하며 지역 경제 순환형 구조라는 긍정적 전환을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성과는 청년 주도형 사회 문제 해결 모델을 시도하고 실현했다는 점입니다. 4H 회원들은 누가 시켜서가 아닌 직접 문제를 인식하고 1년간 조사, 기획, 실행까지 모든 과정을 주도하며 사회적 실천을 이뤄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조직과 개인의 성장입니다. 저희 한농대 4H는 이 모든 과정을 함께 직접 수행하며 조직의 협동심과 문제 해결 역량을 강화했습니다.
저의 활동 평가입니다. 먼저 주요 성과 및 성공 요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 성공 요인은 1년간의 체계적 준비에서 나온 진정성과 이를 팝업 부스로 구현한 창의성에 있습니다. 이는 4H회가 단순한 조직을 넘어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전문성을 갖춘 청년 리더 조직으로 성장했음을 보여줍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1년 만에 조기 마감은 성공이면서 동시에 한계이기도 했습니다. 준비한 물량이 한정되어 있어 더 폭넓은 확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2일간의 팝업 이벤트는 인식 개선에는 효과적이었지만 관심을 지속적으로 실천으로 연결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한계점을 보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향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저희 한국농수산대학교 4H회는 이번 비플레이스 프로젝트를 끝이 아닌 시작으로 삼고자 합니다. 장기적으로 차년도에 협업기관 전문가를 초빙해 꿀벌과 미래 농업 심화 세미나를 열어 미래 속 관심을 지속적인 학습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비플레이스 2.0을 기획 중입니다. 교내 유휴부지에 4H 회원들이 직접 미원 식물 화단을 조성하는 캠페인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꿀벌의 서식지를, 학생의 쉼터를 제공하며 지역사회 변화를 이끄는 change makers로 계속 성장할 것입니다. 꿀벌을 지키는 일은 우리 농업과 삶을 지키는 일입니다. Change makers로서 저희는 지역사회를 변화시키는 의미 있는 활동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